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주제는 아 정말 가슴 아픈 주제입니다. 돈 못 갚는 자영업자들 하, 이라는 주제로 갖고 왔습니다. 자영업자 어려운 게 하루 이틀이 아닌데, 자, 올해는 조금 더 심각해진 것 같습니다. 자, 그 내용을 저와 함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만약 내가 자영업을 한다, 그럼 평균 창업자금은 한 일억 원 정도 듭니다. 음식 숙박업을 한다, 그럼 일 점 오억 원 정도 들어요. 뭐 가게 뭐 오픈도 해야 되고 인테리어도 해야 되고 장비도 갖다 놓고 뭐 그래야겠죠. 한 일억에서 일억 오천 정도 드는데 문제는 이게 빚입니다. 그리고 장사가 잘 안 되면 저게 다 금융 비용이 돼요. 자영업이 폐업하는 일 위 중에 당연히 가장 큰 건 매출 감소고 이 위가 금융 비용 상승이에요. 빚이 계속 늘어나다 보면 이자 비용이 계속 나가. 금리가 또 올라가죠. 요즘은 다행히 좀 내려갔는데 코로나 때만 올라갔잖아요. 금융비용이 계속 커져요. 그리고 내 신용도가 내려갈수록 금융비용은 더 높아집니다. 아니면 내 대출이 롤오버가 안 돼. 그러니까 차환이 안 돼요. 또 대출이 안 되면은 정말 어려워지겠죠. 그래서 폐업 결정을 하는데 영향을 미친 이 위가 이제 금융비용 상승인데, 자, 그러면 자영업 하는 분들은 다들 돈을 어디서 끌어서 쓰고 있냐? 자영업 하는 분들은 아마 모르시는 분이 없을 겁니다. 자, 근데 직장인들은 모를 수 있죠. 아니면 자영업 하시다가도 모를 수 있어요. 대부분 지역신용보증재단 보증부 대출을 활용합니다. 거의 무조건 활용하는 게 좋아요. 활용할 수 있으면. 왜? 금리가 낮거든요. <laughs> 금리가 낮아요. 지역신용보증재단, 뭐 지역신보로 갈게요. 지역신보의 보증부 대출을 활용하는 게 금리가 제일 낮기 때문에 보면은 삼천구백사십오만 원으로 평균적으로 가장 높습니다. 요거를 다른 표로 보여드려도 절반 이상이 지역신용보증재단의 보증부 대출로 이루어져 있어요. 거의 오십오 퍼센트죠. 일반 대출은 이십팔 퍼센트, 정부지원금 사 퍼센트, 뭐 이런 순서로 등장을 합니다. 자, 그런데 혹시라도 어? 지역신용보증재단이 뭐지? 자영업을 하시거나 소상공인이면 이거 모르시면 안 됩니다. 아, 모르시는 분도 없겠지. 신용보증재단 중앙회, 그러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신보중앙회, 지역신용보증재단, 그럼 우리가 흔히 지역신보 이렇게 부릅니다. 한마디로 중앙회가 있고 이제 지역신보들이 있는 거예요. 여기는 뭐 하는 데냐? 대출해주는 데냐? 아, 그게 아니라 여기는 한마디로 소기업 소상공인분들의 대출에 대해서 보증해주는 곳입니다. 여기 나오죠. 소기업 소상공인들의 복리증진에 기여하고자 설립된 공공기관이다. 사기업 대출해주는 그런 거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뭐 사채 이런 거 아니에요. 보증 들어갔기 때문에 뭐 내가 뭘 보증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대출을 보증해주는 곳입니다. 그래서 금리를 낮추고자 만들어진 공공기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다 아시겠지만 지역신보는 소상공인 재기 및 소상공인들에게 낮은 대출을 제공해주기 위해서 설립된 비영리 특수공익법인이에요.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들의 채무를 보증해 줌으로써 자금 융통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한마디로 저기에 보증이 들어왔다고, 아우 나 보증 너무 싫어, 보증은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아, 여러분들이 보증하는 게 아니라 지역 신보가 여러분들의 대출을 보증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소상공인 자영업자, 내가 금융기관에 대출을 돈을 빌릴 때 빌려주세요 그러면 금융기관이 여러분들의 신용을 보잖아요. 근데 개인이 신용도가 높아봐야 얼마나 높아요. 그러니까 금리가 높아져요. 하지만 지역신보를 활용해서 대출하면 지역신보가 금융기관에 보증서를 발급해줍니다. 여러분의 대출에 관한 보증서를 제공해줘요. 그러면 금융기관은 은행 같은데 여러분 말고 지역신보의 신용이 높으니까 거기를 믿고 낮은 금리로 여러분들한테 대출을 해주는 기관입니다. 그런 제도예요. 이거를 활용하셔야 됩니다. 아, 당연히 활용을, 제가 이런 말을 안 하더라도 금리가 낮기 때문에 너무나 활용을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시죠. 자, 그래서 오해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길래 소상공인, 즉 우리가 보증을 선다는 개념이 아니에요. 이건 법이 있습니다. 지역신용보증재단법. 소상공인들의 채무를 보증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의 금리를 낮춰주는 겁니다. 보증이 있으니까 당연히 담보부 대출이 되니까 은행이 낮은 금리로 대출을 해주겠죠. 그 신보중앙회는 뭐냐? 그런 지역신용보증재단들이 여러 곳이 있죠. 여러분들의 대출을 보증을 해주면 신보중앙회가 또 지역신보를 보증을 해줘요. 한마디로 지역신보들의 빚을 재보증해주는 기관이 신보중앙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당연히 활용을 해야겠죠. 자, 그럼 지역신보나 신보중앙회는 무슨 돈이 있어서 이런 사업을 하냐? 어, 무슨 돈이 있어서 내 대출을 보증해주냐? 이건 우리 사회가 소기업이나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이렇게 돈이 돌 수 있는 유동성을 공급할 수 있는 제도를 만들어야겠다라고 해서 만든 특수기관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법률이 있어요. 지역신보나 신보중앙회가 보증을 해준 기업에 은행들이 대출을 해줄 때 은행들은 지역신보나 신보중앙회에 보증을 서준 대가로 출연금을 지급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슈카 친구들이 소기업이죠. 가서 은행 가서 대출해주세요 그래요. 지역신보가 저를 보증해줍니다. 그럼 은행이 야, 얘는 지역신보가 있으니까 신용이 탄탄하구만 하고 대출해줘요. 그리고 지역신보는 보증을 서줬죠. 그래서 은행한테 영 점 영칠 퍼센트를 지역신보가 받습니다. 이 돈을 모으는 거예요. 마치 보험금처럼. 보험금처럼 많이 모아서 누가 한 명 펑 문제가 생기면 거기 지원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화재보험하고 똑같이 우리가 십시일반 모은 다음에 문제가 생기는 거를 이제 막아주는, 어떻게 보면 우리 사회의 안전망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정부나 지자체 또는 금융기관들도 이 협약을 통해서 출연금들을 모읍니다. 금융기관도 사회 전체 안전망을 위해서 출연할 때도 있고 정부나 지자체도 마찬가지죠. 그런 돈을 모아서 보증을 해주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뭐 이런 것까지 설명할 필요 없지만 이제 다 아시겠죠? 소상공인들의 여러분들의 채무를 보증하면 어떤 효과가 있냐? 당연히 금리가 내려갑니다. 지역신보가 보증을 해준다는데 사실상 담보대출이기 때문에 금리가 내려가요. 그리고 또 지자체에 따라서는 이 우리가 빌린 대출 이자 중에 너무 과하다 싶으면 은행에다가 일정 부분 좀 대신 납부해줘서 이 저금리로 만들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하겠지만 이 소상공인들의 자금 조달 접근성이 향상됩니다. 한마디로 은행 가서 돈 빌려달라 했을 때 어우, 야, 신용이 안 돼서 못 빌려주겠는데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지역신보 보증서가 있다면은 뭐 금융회사들은 단방에 빌려줍니다. 왜냐면 지역신보가 보증을 해주겠다는데, 특히 지역신보가 대신 이제 금융기관 협약을 맺어놨기 때문에 신속하고 이제 낮은 금리로 한마디로 더 쉽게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리는 거죠. 차이가 얼마나 나냐? 잠깐 숫자를 보여드릴 텐데 이게 이천이십사 년 신규 보증 이용에 따른 금융비용 절감 효과입니다. 일 금융권에서 빌릴 경우에는 한 일 점 이사 퍼센트에서 사 점 팔육 퍼센트 정도, 퍼센트포인트 빼겠습니다. 그 정도가 낮고요. 만약에 제이 금융권에서 빌릴 예정이다. 그러면 무려 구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 가까이 금리를 더 다운시킬 수 있어요. 근데 아까 전에 제일 금융권도 얼마라 그랬습니까? 일 점 이사에서 사 점 팔육 퍼센트, 일에서 사 퍼센트, 이 금융권은 구에서 십삼 퍼센트. 이 정도면은 엄청나게 큰 거죠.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대출을 받는 소상공인 입장에서는 당연히 무조건 활용을 해야겠죠. 그리고 정부 정책자금이나 지자체 정책자금도 있습니다. 요것도 잘 활용을 해야겠죠. 정부 정책자금은 소상공인 정책자금이라고 나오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기준으로 이 점 칠구 퍼센트 플러스 알파라는 낮은 금리로 나오고 있고요. 지자체 정책자금 같은 경우도 시나 도마다 다릅니다. 예를 들면 경기도 중소기업 육성자금은 연 이 점 구 퍼센트, 서울특별시 같은 경우에는 역시 연 이에서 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지자체마다 또 정책자금을 더 저렴하게 지원해주죠. 자, 그리고 그럼 이걸 어떻게 신청하냐? 당연히 대면 또는 비대면으로 간단하게 신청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거 보시고 가서 내가 자영업을 하거나 아니면 소기업을 할 예정이라면 가서 검색을 해보시면 이제 여러 가지 보증 상품들이 나오는데 보증 신청부터 대출까지 한 번에 됩니다. 이거 사기업 대출 아닙니다. 아니, 슈카가 드디어 대출 광고라는구나. 이게 대출 광고가 아니라 지역신보 대출 제도예요. 어떤 제도입니다. 이걸 당연히 활용해야 되는 제도라고 할 수 있고요. 보증 신청한 다음에 누구나 나오냐? 심사가 있습니다. 심사를 거쳐서 대출을 해주게 돼 있습니다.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간단하게 신청을 할 수 있고, 그럼 보증 심사를 하는데, 자, 여기서 잠깐 심사를 하기 때문에 이게 지역신보에서 이 말을 꼭 해달라고 저한테 요청하던데, 정책자금 대신 받아준다는 대출 브로커가 또 기승을 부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디에나 이런 게 있는데 최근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한 대출 브로커가 기승을 부리고 있다. 제가 저리로 대출을 받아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뭐 오백만 원을 주세요. 제가 저리로 대출을 받아줄 테니까 저한테 아껴준 금액의 뭐 삼분의 일 정도만 주세요. 라고 하는 브로커들이 있다고 하는데 이거 불필요한 비용입니다. 이거 누구나 비대면으로 신청할 수 있어요. 대면 비대면 신청한 서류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신청하면은 브로커를 통해서 신청을 하나 그냥 신청을 하나 어차피 똑같이 심사를 받습니다. 브로커가 해준다고 뭐가 더 잘 되거나 그런 게 아니라고 합니다. 오히려 브로커가 있다는 걸 알게 되면은 대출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이 불법 대출 브로커 내용을 보면 대출 알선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세무, 노무, 경영 컨설팅 이런 명목으로 한다는데 어, 이건 정말 불필요한 비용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비용이 늘어나는 걸 떠나서 이제는 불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불법 대출 브로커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여기 나오죠. 지역신보는 공적 보증기관으로 보증서 발급에 별도의 수수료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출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뭐 컨설팅이던 명목이던 뭐 노무 명목이던 무슨 명목이던 수수료를 요구한다면은 절대 그러실 필요가 없고, 여기 있죠. 금융지원센터 재단 영업점에 연락하시면은 이제 그런 거 없이 대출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얘기는 다 끝났는데 제가 몇 가지 상품들만 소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소상공인 성장 지원을 위한 상품이 있는데요. 예를 들면 슈카 친구들처럼 좀 뭐 기업가용으로 크고 싶다. 그럼 딱 맞는 상품들이 있습니다. 여기 있죠. 기업가용 소상공인 특례 보증 상품, 로컬 크리에이터 육성 사업 <laughs> 이런 게 있었네. 로컬 크리에이터 육성 사업, 강한 소상공인 성장 지원 사업, 백년 가게, 여기에 맞는 분들은 지원을 하시면 현재 지원 규모가 천오억이라고 하고요. 보증기간 오 년 이내에 역시 지원이 가능한, 특례 보증이 가능한 겁니다. 또 미래 성과 영동, 한마디로 난 지금 소상공인이에요. 슈카 친구들처럼 소기업으로 가고 싶어. 요게 맞게 신청을 하면은 또 정해져 있는 지원 규모가 있으니까 저금리로 대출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난 한번 했는데 실패를 맛봤어. 재기 지원을 위한 재창업 특례 보증 상품도 있습니다. 폐업 후 재창업하는 분, 아니면 휴업 후 영업을 재개하고 싶은 분, 이런 분들은 가게를 다시 꾸밀 돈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런 특례 보증 상품이나 아니면 브릿지, 다리가 될 수 있는 보증 상품들도 있습니다. 그 아래 내용들이 있으니까 화면 멈춰놓고 잘 살펴보신 다음에 여기에 내가 적합하다 생각하시면은 신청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 원리금 상환 부담이 너무 센 것 같아. 그걸 완화해주는 전환 보증 상품도 있습니다. 상환 구조를 변경을 해줘요. 기존 고객분들 중에서 부담이 너무 높다. 자, 그러면은 이 부담을 완화해주는 전환 보증 상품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잘 활용하시면은 지금 안 그래도 어려운 우리 자영업자분들 조금 낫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마지막으로 요번에 특별히 이 지역신보에서 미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게 바로 일사천리 재기지원 프로그램입니다. 자, 이거는 채무정리, 역량 강화 교육, 재도전 자금, 이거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재기지원 프로그램입니다. 어떻게 보면 프로젝트를 밀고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나는 한번 실패를 했어. 아니면 좀 어려움을 겪고 있어. 그럼 재기를 도와주는 프로그램인데 채무 정리도 도와주고요. 재창업 교육도 해드립니다. 이 교육을 다 드리면 특별 자금을 대출해주고요. 특례 보증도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그 사업 잘 되시라고 일 대일 심화 교육도 해드리고요. 이런저런 사업 컨설팅도 해주는, 한마디로 일사천리로 재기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프로그램을 또 런칭을 했습니다. 내용은 제가 지금 다 설명을 드렸는데 한마디로 재창업 교육도 해드리고요. 컨설팅도 해드리고요. 후속 프로그램까지 해드리고요. 그걸 다 마치시면은 재창업 특례 우대 보증 아니면 재도전 지원 특례 보증 이런 걸 해드리기 때문에 꼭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마케팅, 법률, 노무, 재무, 부동산, 세무, 회계 이런 것들도 매장에 직접 방문해서 일 대일 솔루션까지 제시하는, 요즘 유튜브에서 많이 하는 거 있죠. 전문가들이 가서 직접 매장에 방문한 다음에 솔루션도 안내해드리는 이런 프로그램을 있으니까 희망 리턴 패키지 검색하셔서 재창업 교육 한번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현재 신보중앙회와 열일곱 개의 지역 신보가 보증한 보증 잔액이 사십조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롤오버를 포함해서 올해도 이십오조 원 정도의 보증을 공급할 예정이에요. 자영업자분들 너무나 너무나 어렵지만 이런 거 잘 활용을 해서 금융비용을 조금이라도 아끼시기를 추천드리고, 특히 자, 아까 말씀드렸지만 은퇴하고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나라 자영업자분들 인생을 걸었다는 각오로 지금 정말 장시간 노동에 시달리고 있는데, 이런 금융 걱정을 덜어주는 이제 지역 신용보증재단 잊지 말고, 만약에 모르셨으면 지금이라도 그 혜택을 찾아서 금융 부담 조금이라도 덜으셨으면 좋겠습니다.